자자자, 님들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벤트가 좀 난리가 났죠? 제가 원래 영상을 좀 빨리 올리려고 새벽부터 대기를 탔어요. 그래서 막 랭커도 이렇게 올리고 했는데 아직 이벤트가 안 열리면 뭐 좀 기다리면 되죠. 그래서 제가 일단 뭐 심심하니까 상자깡을 준비해 왔는데 일단 까보죠. 저는 뭐 얻어서 좋을 만한 게 엽서나 방스킨 아니면 뭐 이번 신규 장착 아이템도 좀 괜찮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거 나도 괜찮습니다. 아, 이건 안 되는데. 저게 원래 N주년에 없는 건데 이번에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저거는 함정이에요. 오, 이거 효과가 뭐죠? 제가 알기로는 게임할 때 경험치 증가로 알고 있는데, 오, 좋아요. 오, 명패 이쁜데? 제 큐피드 분은 벌써 이거 스킬 뽑았더라고요. 이게 근데 은근 괜찮아. 전 사실 처음 봤을 때부터 괜찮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남은 두 개. 아, 이것도 뭐 괜찮습니다. 그래요. 6주년 기념 엽서. 이거랑, 아, 제가 신압을 끼고 있다가 빼가지고 신압에서는 파멸이나 장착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안돼, 권위도 나쁘지 않아요. 북에 두 배태 황칙작 할 때 다 쓰기 때문에 뭐 없는 것보단 낫죠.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십시오. 그래서 일단 이거 이벤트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저도 똑같습니다, 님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시작하면은 잘 보세요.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마피아가 배정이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사람들이 다 나가잖아. 봐봐. 이게 왜 나가냐면은 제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알려드리려면은 이 백작이 밤에 그러니까 마피아랑 똑같아요. 밤에 이제 쏘는 거고 이 조건이 있어요. 죽일 수 있는 조건이 있고 오히려 내가 죽는 조건이 있는데, 일단은 처형을 할 수 있어야 뭐 하는 거니까. 이거 제 전 닉네임인데 여기 있네요. 그리고 저는 지금 여기 없죠. 자, 이러면 어떻게 하냐. 일단 제접을 해. 제접을 합니다. 제접을 하면은 이렇게 재접속이 떠요. 들어가. 아, 이렇게 뜨죠. 내가 있어. 6픽에. 자, 이제 투표 시간까지 지나면 밤에 나는 처형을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나는 이 남은 사람 중에 누가 마피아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저보다 이 레벨이 같거나 아니면 5 막 이런 애들은 못 잡아. 그래서 1, 2, 3 아니면은 레지스탕스 애들 잡아야 되는데 근데 누군지 모르잖아. 막 얘는 마피아였어. 이렇게 올려. 제가 지금 이거 마우스 누르고 있는 거예요, 님들. 딸깍딸깍 이렇게 누르고 있는데 안 올라가잖아요. 지금 이게 버그인 거야. 근데 이것만 버그냐? 그건 또 아니야. 봐봐. 광장 지역이 금구로 설정된대요. 이동이 있어. 여기서 이제 갈 수 있는 곳이 바로 옆에밖에 안 되거든요. 광장에 있으면 여기, 그리고 왕궁에 있으면 광장만. 이렇게 여관에 가요. 이동을 눌러. 안 가지잖아. 여기 이거 봐봐요. 어? 가지네? 일단 가졌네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낮이 되자마자 들어온 사람들이 이제 다 나가는 거야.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그래서 또 나가. 그러면 게임을 포기했습니다. 획득한 보상 1개. 다 이거 1개 얻고자고 하는 거예요. 상자 깔 때 10개 들거든요. 자, 또 마피아가 배정이 됐습니다.
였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야.
자, 공동묘지. 여기 젠되면 이제 그냥 난리 나는 거예요. 왜냐? 여기는 공동묘지는 모든 점수가 2배로 얻을 수도 있지만 사망하면 10점을 잃어요. 근데 이게 중퇴하면 무조건 사망 판정이거든요. 그래서 자, 보세요. 여기 나가면 자, 마이너스 10점이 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RP가 조금 높았어요. 새벽에 제가 안 자고 RP 올려놨다가 그때도 이제 막 진짜 서버 난리 났어가지고 지금보다 더 심했거든요. 이렇게 하다가 지금 저도 이렇게 상자깡 좀 하려고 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랭커에 있는 분들은 진짜 다 대단하신 분들이야. 어떻게 이렇게 했대. 자, 이렇게 또 공동묘지에 배정이 되고 사람들 다 나가죠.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이게 끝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이벤트 재료가 모이는 거예요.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지금 이벤트가 굴러가고 있으니까 사실 과거에 이렇게 비슷한 적이 있었냐 하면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초반에 진행되다가 금방 고쳐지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오래 걸리기도 하고 연휴가 껴있어서 제 생각에는 연휴 기간 안에 고쳐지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벤트 즐기시고, 만약에 내가 시민이 나왔다 그러면은 점수를 최대한 많이 받고 중퇴를 하세요. 제가 볼 땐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야.
제가 이제 뭐 시민이라도 걸리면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시민들이 그 게임 안에서 배정이 되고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이게 시민 배정이 잘 안 돼요. 백작들만 계속 중퇴하고 시민들은 안 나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이번에는 장착도 많고 그리고 왕가의 보물이나 징벌의 엽서, 마법의 염색약 이런 거 빼면은 사실 상자깡은 많이 이득인 편이라서 뭐 지금부터 이렇게 하시면서 상자깡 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번에 랭크 게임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죠. 그래서 재밌는 판이나 아니면 볼만한 판 있으면은 같이 업로드 할 테니까 자, 끼워 팔기 한 번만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어디 쓸만한 것 좀 찾아볼까?
드디어 도굴 걸렸네요. 좋아요, 좋아요. 도굴은 또 항상 재밌기 때문에. 뭐야, 왜 회수해? 닉네임부터 이거 심상치 않은데? 일단 끝나고 보겠습니다. 아, 님들 이거 브금이 왜 자꾸 꺼질까? 일단 할게요. 그 중간중간에 한 번씩 꺼지더라고. 노 확성, 확성 없는 판. 아니 실화임? 하다 튕겼습니다. 낮 되기 직전인데. 아, 낮 직맨을 못 쳐가지고 바로 가서 쳐야 될 것 같은데요.
힐이 났네요. 힐 난 거죠? 오케이. 제가 또 밀서 사용법을 배워왔거든요. 누구 조준함? 조결 뭐야? 1도 막 오케이. 근데 사실 이러면 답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홀경인 것까진 좋은데 줘봐도 의미가 없는데? 하나 보고 하나 잡아서 괴롭히자. 내가 근데 직면을 못 봐가지고. 하하. 그럼 팔직공? 오케이. <laughs> 빨리 직공시켜, 직공시켜. 어? 게임 풀어, 게임 풀어. 뭐야? 다르래. 팔고고. 제가 이한테 엽서를 그래도 좀 시민티 나게 보냈거든요? 아닌가? 내 기준 시민티 나게 보냈거든? 근데 팔이 왜 이렇게 순순히 달려줄까? 인증직 아니면 그냥 하기 싫은 악인 아닐까요? 뭐 아무튼 아니 브금이 네, 지 혼자 꺼집니다. 이러면 영상 올리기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아쉬운 대로 제가 브금이라도 틀게요. 마피아 사이 밤 브금 20분. 이왕이면 낮브금을 틀겠습니다. 아이 못 찾겠다. 그냥 할게요. 근데 얘 왜 달린 거임? 악인 메모하고 할게요.
자, 이 픽이 죽었으니까 망밀이라고 치면은 이제 영매가 있는 거죠? 내가 도굴이라고는 전달을 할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저게 이겠지. 잘 안 할 이유가 없어. 나 4, 5, 6 직맨을 모르는데 혹시 다시 알려줄 수 있니? 나 제접해서 몰라. 우티특 3T 오케이 6은 제접해서 못 봤어. 못 봐. 4T 위증? 어제 왜 인증 안 했어? 너한테 있는 유일한 옵션이 위증인데. 잘 줘? 위증이라는 옵션이 있는데 인증을 안 해? 아, 8 악인 보면 6 달아도 되긴 하거든? 어칼래. 근데 이거 4픽 2접간 나오는 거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저격 같네. 실님 1 노맙이면 3 시민인 시점에서 4, 5, 6 중 악인 2명인데 4픽 저렇게 나오는 거 너무 구라 같은데? 6 정치 인증도 해야지. 하고 안 나면, 아니 그니까 하고 정인 나면 4 가는 거지. 6 먼저 보고 8 악인 아니면 이미 졌고 8 시민이면 이미 3, 3이. 악인이라 생각하고 가야지. <clears throat> 브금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네요.
아무나 찍지 뭐.
망밀이라고 치는 없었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6 정인 나면 4, 5 구라가 되는 거고 정인이 안 나면 그냥 그대로 4 될 텐데. 왜냐면 5픽이 4, 6 구라를 줬잖아요. 그러니까 4, 1, 3을 시민을 줘버리는 거잖아요.
병이 났네. 그러면 이제
날 무너뜨리려 했나?
5픽은 마피아겠죠? 근데 1픽이 보조 변수도 있고, 그러니까 1보조 58마 이것도 되고, 뭘까. 그래도 제가 밀서로 2픽한테 직공을 해서 괜찮긴 하거든요. 여러분 5, 4 구라야. 4, 5 둘 다 구라야. 구라인데 1픽이 보조만 아니면 되죠. 근데 잠깐만. 근데 이 접선했다면서 왜 6kill 안 해? 너 입장 6kill 말고 할 애가 없는데. 5, 5, 나 5선이 맞는 것 같은데? 5가 6 돌아줬는데 병이 났잖아. 5 가고, 그니까 5 가고 4 가는 게 맞지. 8, 6, 3, 7, 8. 1보조에서 8 마피아야? 저것도 가능하긴 하네. 아, 틀린 소리는 아니긴 한데, 잠깐만. 이 픽이 그래서 머리 터질 것 같다고 한 건가? 근데 그럼 이 픽이 첫날, 아 맞네. 이 픽이, 야 사고.
아무나 지치.
그래서 이 픽이 첫날에 8 직공시켰네. 오케이, 설득됨. 4, 6 킬 안 한 것도 그렇고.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은 아니야 저게. 이거까지 생각을 해서 게임을 한 거면은 잘하는 거죠, 그죠? 잘하네. 안 끝나면 1 가야지. 뭐 시민끼가 이걸 안 해.
애초에 4, 6, 그러니까 얘 조결대로면은 1, 2가 있거든요. 2, 8 다른이라서 밀서 보내서 8 달았고 3, 7 가시라서 얘 입장 1 노마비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이것도 연기일 수도 있긴 하거든요. 보조탕 안 되냐. 그리고 시증하는 것도 그렇고. 6픽을 모는 것 자체는 얘 입장에서 충분히 가능한 거야. 하필 6픽이 진정치라서 쉽게 달려줘서 그렇지. 조밤이잖아. 이러면 1 가야 돼. 근데 한 가지 변수가 더 있죠. 자, 봐봐. 안전하게 하는 방법이, 온님, 님 입장 1 도주시안 안 보면 5 달고 1 가도 되죠? 5 입장 1 청부잖아. 이렇게? 이게 안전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니까 청부 본다는 거잖아. 자객도 안 되고. 그럼 안전하게 5 가고 1 갈게요. 도주시안 아니면 시승임. 5 가고 1 가죠. 이렇게? 이해됨? 아니 3은 시민이지. 1호 대립인데 3이 악인이면 끝났지. 5 가고 안 끝나면 1고.
아무나 찍지 마.
이렇게 할게요. 청부 쓱싹 고력 아닌데 7픽 조금 점수가 낮은 것 같네요. 근데 뭐 그럴 수 있어. 도굴꾼은 무직이어도 직공을 안 하고도 판을 풀 수 있다. 메모장인데 언젠가 한번 보여드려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영상 각일 때 보여드리려고 했거든? 근데 계속 까먹어. 메모장 이렇게 쓰고 있는데 뭐 보고 싶은 직업이랑 스킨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반영해드리겠습니다. 스킨 뭐 다 있는 건 아닌데 있으면 껴드리겠습니다. 그치, 안 끝나야지. 얘가 보조 받지. 왜 자수 안 했대? 1픽 입장 도주시안 아니면 확패인데. 그리고 이게 브금 나오는 게 안 고쳐지면은 제가 이 녹화를 계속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말한 거 보면 진짜 도주시안인 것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까지 비비지?
일단 7인투 먹었으니까 이동할게요.
아무나 처치 마.
일단은 빠르게 한번 더 보자. 제가 중간에 튕겼다 가지고 채팅을 못 봤잖아요. 근데 그래도 힐이랑 쿨경이어가지고 거의 밀서 보내고 해주시다. 근데 이게 청부가 노막 받은 시점에서 선동을 했어야 돼. 이런 이제 게임과 별로 관련 없는 말을 하면은 보통 악인일 확률이 높거든. 할 말이 없거든. 생존기 지어내기 어려워. 좋습니다. 오피기 잘했어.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건 아닐까?
자, 광기 무법 수습 야습. 아니 전판에 특지령이랑 그냥 억까 당했는데 한마디 시원하게 당하고 왔습니다. 자, 방금 근데 티어 말을 좀 이상하게 한 것 같은데요? 네, 무법 수습 야습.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이거는 4를 그냥 쏩시다. 4 쏘고 얘한테 밀서 보내라 해.
적은 보통 내기가 아니었다.
아,
다들 조심해.
이 공작 나갑시다. 일단 이렇게 나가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러면 76 조사라 하고 자투함 최면 대비 빼고 감. 76 탕 못 내면 7 가면 되죠. 일단 이렇게 하라고 하고. 또 청부판이라고? 부금이 없네요. 심심하군요. 일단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다 했습니다. 직내를 봅시다. 고유지박 비계시요. 유출 공문 어쩌고 어디요 하나. 그지? 파라 누구 넣어줘서 할 거임? 그럼 자투하고 탕 내오세요. 졌는데? <laughs>
아, 그냥 쏴버리고 싶어.
졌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 1 찬성 난 다음에 7 무법탕 하는 변수밖에 없지. 근데 그런 변수는 있을 리가 없죠? 흰공작 내면 안 될 것 같네. 차라리 4공작 낼 걸 그랬나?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보조 청부 아닌가 본데? 일단 7 쏘고 비벼야지 뭐. 지령 없어. 급감 없어? 도주는.
복숭이.
이거 알려줘야 되는데? 근데 나는 1픽이 의사 같거든? 배심, 손이특, 고유 하나. 오! 야, 얘 영매인가 보다. 얘가 의사다. 고유 지박이 의사이긴 힘들거든요? <clears throat> 1 영매 3 의사 같죠? 그러니까 이번 턴에 썰고 만약에 탕을 내면은 한 번 더 기회가 있어. 맞죠? 다르라고 하면 돼요. 괜찮아, 괜찮아. 8픽이 노청부판으로 나와서 다행이네요. 노 최술판 조결까지 잘 냈네.
아, 그냥 쏴버리고 싶군.
근데 얘가 이렇게 bluffing하는 걸 수도 있거든?
1픽이 배심? 잠깐만. 그런 거 같긴 한데 영매해봐 그냥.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laughs>
한심한 목숨이었군.
여기 또 이기네요. 청분 사기야. 잘했어 잘했어. 무법 수습이 좋아요 님들. 솔직히 7일 했어도 뚫리고 그냥 죽어버리잖아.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자, 마피아 세이프 등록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7일 이내인 분들만 되는데, 여기 모자 누르셔서 대부 들어가시고, 이건 이제 제 부계인데 제 코드를 등록하시면은 이렇게 루나 획득이 떠요. 그래서 이 루나가 50, 100, 140이 될 때마다 저한테 접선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해당 가치에 맞는, 아니면 그보다 더 많은 엽서를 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등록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등록하신 분들이나 이번에 등록하실 분들은 꼭 저한테 접선 보내주세요. 접선 보내주시고 접선 메시지까지 꼭 해주셔야 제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